강성주 프로님이 저희 케이쓰리포 콘텐츠에도 많이 출연을 하셨는데 사촌형 아, 네, 그러시죠.
네. 네, 맞아요. 그게 그 가족이라고 다 닮는 건 아니어가지고 아마 조금 다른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좀 괘씸하죠. <laughs> 안녕하세요. 크삼크사 얼굴대표 강성주입니다. 카메라 앞에 서니까 좀 스타가 된 느낌이어가지고 네, 이 이모지를 골랐습니다. 이거는 그냥 어, 대답할 때 약간 성의 있어 보이려고 약간 하는 느낌이고, 빨간색은 뭔가 열심히 하자는 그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 이모지를 선택하고, 이거는 친구들이나 선배 후배 생일이면은 그냥 생일 축하한다고 하고 뒤에다가 이거 하나 붙이면 좀 성의 있어 보여가지고 아마 이 세 개가 아닐까 싶...
결이 비슷한데?
조금 지저분해 보여가지고 약간 성의가 좀 없다 해야 되나.
주변에 본인한테 뭐 말할 때 성의 없게 느껴지는 사람.
아, 네, 한 명 있긴 해요. 같은 방 쓰는 안은간이라고 있는데요. 대답을 좀 단답을 하거나 조금 가끔 성의가 없어 보여가지고 그래도 팀 내에서는 가장 친하다고 할 수 있어서 대답할 때 약간 건들건들 거리지 말고 성의 있게 좀 대답해주면 좋겠어, 은간아.
음.
제 엠비티아이가 아이에스에프제이인데 다른 사람들의 눈치를 많이 봐요. 일단 그 사람의 기분을 금방금방 알아내는 게 눈치 빠른 거의 장점이라고 생각하는데 가끔 안 해도 되는 말을 좀 티엠아이가 좀 많은 편이에요. 아, 근데 저 제 얘기하는 거는 조금 좋아해가지고 눈치를 봐가면서 적당히는 하는데
오늘의 티엠아이 하나만
너무 더워가지고 땀을 좀 많이 흘렸던 것 같습니다. 어, 이거 나 좀 대단한데? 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팀에서 저 정도면은 좀 높은 편에 속하지 않나. 한 오 등 안에 들지 않을까요? 그 경호라고 있는데 잘생기고 키도 크고 좀 몸도 좋아가지고 경호보다는 제가 귀엽지 않나.
흰 피부, 깨끗한 피부.
진짜 장난 안 치고 바디로션밖에 안 발라요. 선크림은 여름에만 조금 바르는 편입니다. 성의가 조금 없긴 한데 타고났다고 할 수 있죠. 아빠가 피부가 트러블 없이 좀 좋고 엄마가 하얗셔가지고. 아, 그거 아, 많은 사람이 보는데 조금 많이 부끄러웠어요.
나는
사람들한테 좀 어려 보인다는 얘기는 많이 들어봤어요. 싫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.
콘텐츠에도 많이 출연을 하셨는데 사촌형 맞으시죠?
네. 네, 맞아요. 그게 그 가족이라고 다 닮는 건 아니어가지고 아마 조금 다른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형이 운동을 했다는 거를 알게 된 뒤로 동경 대상이 됐던 적이 있어요. 한 중학교 때 이 사람 좀 멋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었어요. 지금 이 인스타 대회 때 이제 사촌 형이 보러 왔었어요. 고등학교 이제 회식 끝나고 사촌 형 와가지고 네, 돈 그냥 주고 십만 원이었나? 좀 많이 줬던 것 같아요 아마.
아마 그게 마지막이었지 않을까.
공식 시합에서의 첫 골은 자책골이었다.
중학교 때였는데요. 크로스 날라온 거에 제 정강이가 맞고 골이 들어간 적이 한 번 있어요. 그거를 이제 사촌 형한테 얘기했는데 이거 그대로 적었더라고요. 부끄럽게. 좀 괘씸하죠.
가장 혹시 마음에 드는 사진 있으세요?
이거 방금 네, 이 사진 제가 되게 하얗게 나와가지고 이때가 제일 외모적으로 괜찮아 보이는 것 같아요. 어, 얼마 안 됐구나. 네.
혹시 빡 표시에 대해서는 <laughs> 어, 이 해명이 있으실까요?
아, 재밌자고 포즈를 같이 통일을 하는데 네, 그때 생각났던 게 욕이어가지고 제가 귀엽지 않나. 어두운 색을 되게 좋아해요. 때도 많이 안 타고 그 음식 먹을 때도 이제 뭐 튀기면 흰색 같은 건 티가 바로 나는데 검은색은 티가 안 나서.
그럼 갖고 있는 옷 중에 가장 좀 튀는 색이 있어요?
흰색이요?
아니, 네.
저 신발도 흰색 검은색으로만. 좀 부끄러운 얘기긴 한데 여사친도 없고 여자친구 있던 적도 거의 없어가지고 어, 이번에 데이트룩이라 하셨는데 데이트를 해본 적이 없어서 좀 많이 고민 많이 했습니다. 일단 저보다 키가 좀 작고 저는 강아지상이 괜찮을 것 같아요. 어, 이쁘면 되는 것 같습니다.
도도하고 막 세련된 느낌보다는 귀여운.
근데 그것도 나름 괜찮을 것 같아요. <laughs> 이제 운동을 하다 보니까 만날 수 있는 날이 좀 적잖아요. 그런 거를 좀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이면 좋겠어요.
나의 이 귀여운 외모는 여기가 포인트다.
살짝 그 정면에서 봤을 때 말고 옆에서 봤을 때 코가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옆에서 봐야 돼요. 왼쪽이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, 저는. 아, 완전 옆에는 좀 별로여가지고 <laughs> 살짝, 네.
알겠습니다.